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앤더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저희가 Power Query를 가지고 지금까지는 조각조각으로 좀 각각의 기능의 내용을 좀 보셨다라고 하면, 어, 한 번쯤은, 한 타임 정도는 이런 조각조각들에 대한 내용들을 어떻게 우리가 실무에서 어, 전체적인 어떤 큰 그림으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한 번쯤은 언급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 제가 옛날에 진행했던 프로젝트의 한 일부분을 좀 떼서 가상의 시나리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어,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데이터 모델링을 만들고, 그 모델링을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 시각화까지 한 다음에 그거를 어떻게 뭐 공유하고 이런 것까지 좀 전반적으로, 그래서 이 강좌는 시리즈로 계속 진행이 돼서 적어도 뭐 세 개 이상의 내용을, 그러니까 카테고리를 가지고 계속 만들어 나가야 할 수 있는 좋은 예인 것 같습니다. 제가 통상적으로 시중에 나와 있는 엑셀 책들은 사실 거의 다 보는 편이거든요. 뭐 일주일에 적어도 뭐 한 번 아니면 아무리 못해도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꼭 서점에 가서 신규로 나와져 있는 엑셀 책들이 어떤 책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트렌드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봐야 되기 때문에. 근데 아직까지 Power Query에 관련된 전문적인 내용에 대한 책들은 거의 없어요. 아직까지도 엑셀 하면 함수고 수식, 수식이고 그 다음에 뭐 서식 관련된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중점으로 좀 다루고 있는데, 어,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안타까운 부분도 좀 있고요. 어, 그래서, 어, 아무래도 동영상이 좀 더 직관적이기 때문에 아마 이, 이 Power Query 오늘 제가 말씀드린 요 예제를 보시면, 어, 지금까지 단편적인 하나의 그 내용들, 기능적인 측면만 보셨고 그걸 잘 숙지해 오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아, 이걸 가지고 좀 더 어떻게 좀 더 구체화시킬 수 있고 내 업무에 조금 더 적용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가닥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어, 어떤 책에도 나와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제가 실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경험적으로 나와져 있는 거기 때문에 뭐 Power Query에 관련된 언급된 책의 어느 색, 어느 부분에서도 이러한 어, 전체 그림을 그리는 내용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시고 여러분들 걸로 잘 소화하시면 아주 좋은, 좋은 툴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보시면은 왼쪽에 나와 있는 매출이라고 하는 이런 엑셀 파일은요, 어, 일반적으로 이제 시나리오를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본다라고 하면 어, 사내 어떤 씨알엠 시스템이 있거나 또는 뭐 여러 가지 그룹웨어라든가 이런 시스템에서 다운을 받아서 진행될 수도 있고요. 만약에 이제 그런 플랫폼들이 없다라고 하면 일일이 이제 한 땀 한 땀 사람이 어, 입력을 해야 되는 그런 케이스도 발생이 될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하나하나 이제 만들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는 개런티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어카운트가 저쪽 원장에서는 없는 것도 발생될 수 있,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랜덤하게 만들다 보니. 그런데 그걸 수정하려고 했는데 뭐 굳이 그걸 또 수정하는 것보다 저희가 기존에 말씀드렸던 Power Query에서 리스트로 틀린 값들 찾아내서 오류 값들 찾아내는 것도 어, 현업에서는 간혹 가다가 이제 요구되는 사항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가 잘못된 데이터인지, 그러니까 데이터 유효성, 무결성이 어, 개런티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한번 확인하는 작업도 어, 필요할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간단한 어, 일자별 매출에 대한 판매 수량하고 제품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어요. 자, 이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중심이 되는 어, 데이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를 보시면은 여기에는 좀 더 확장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품에 대한 부분이 나와져 있고요. 아주 노멀한 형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번째 용어적인 측면이 조금 더 이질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저희는 이 시나리오에서는 어, 판매 유형을 그냥 어카운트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용어가 틀리시더라도. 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제품이 아, 이, 예를 들어서 이 제품명은 어, 스토어하고 카탈로그 온라인으로 판매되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reseller한테는 판매가 되지 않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아, 그리고 할인율에 대한 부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각 판매 유형에 따라서 할인율을 얼마만큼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엑셀을 아주 아주 어, 처음에 플랫한 파일로 만드실 때는 이 원장을 거의 모든 걸 다 만들어 놓으시죠. 여기에 지금 보시는 아까 보셨던 어카운트 유형이 있죠. 그래서 제품에다가 여기에 뭐 어카운트 유형, 어, 그래서 이 제품이 이 제품이 지금 아까 보셨던 것처럼 세 개의 account, reseller를 뺀 나머지 어카운트에서 발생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여기에 세 개의 어카운트가 나오고 요 똑같은 데이터는 세 번 반복이 되겠죠. 그리고 아울러서 할인율도 아, 정적으로 아예 관리를 한다라고 하면 각각의 할인율에 대한 부분들을 다 여기에서 할인율까지 적용해서 원장으로 관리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렇게 관리를 했을 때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이제 동적으로 뭔가 좀 바뀌거나 어떤 내용이 바뀌게 되면 일일이 그런 것들을 필터 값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다 바꿔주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아주 정적으로 이 제품은 무조건 스토어하고 카탈로그 온라인에서만 판다라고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스토어에서는 철수하고 온라인으로 넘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동적으로 바꾸려고 하면 그때그때 일일이 다 모든, 그러니까 플랫한 정적인 파일로 관리를 하신다고 하면 해당되는 내용에 대한 부분들을 다 바꾸셔야 됩니다. 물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어, handling 되는 데이터가 얼마 안 되고, 그리고 이렇게 바뀌는 그 주기가 어, 잦지 않다라고 하면 그냥 플랫한 파일로, 정적인 파일로 만들어 나가시는 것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저희가 이제 가상하는 시나리오는 뭐냐면, 이러한 내용들이 만약에 동적으로 좀 많이 바뀐다 라고 하면 이러한 부분들에서 어, 분명히 실수가 나올 수도 있고, 또는 검증을 해야 되는 작업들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런 작업들을 아주 루틴하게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그리고 그런 작업에 대한 정확성이 보장만 된다라고 하면 굳이 그걸 사람이 일일이 어, 힘들게 모든 거를 다 관여하는 게 아니라 일정화적인 뭐 자동화 프로세스를 만들 수가 분명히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키포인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제품의 참조 데이터라고 하는 이 시트를 가지고 우리가 원장, 그러니까 제품에 관련된 원장 데이터를 만들어내야 되는 게 가장 큰 관건이에요. 그래서 할인율이 뭐 동적으로 변할 수 있겠죠. 지금 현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이제 또 시나리오를 추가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프로모션이다. 할인율에 대한 프로모션인데 이 프로모션에 대한 부분을 날짜를 시작 날짜와 엔드 날짜를 주는 거죠. 그래서 어, 이 매출 데이터에서 해당되는 그 날짜에 포함되게 되면 이 할인율을 적용하고, 나머지 아닐 때는 그냥 원래 가격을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런 것도 또 추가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냥 여기에 데이터만 집어넣었을, 넣어서 그냥 새로 고침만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이 다 적용될 수 있으니 얼마나 편리하겠습니까? 그렇죠? 편리한 것보다도 일반적으로 어, 효과적인 걸 뛰어넘어서 효율적으로 우리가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겠죠. 자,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데이터 이게 원본이잖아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로우 데이터고, 이 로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가 어떤 형태의 reporting을 만들던 시각화 대시보드를 만들던 그거는 레포트 영역에 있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굳이 저희가 원본에다가 막 이런, 이런 짓을 안 해도 되셔요. 그러니까 어, 보시는 것처럼 원본에다가 보통, 보통 우리 많이 하시는 게 이런 작업들 많이 하시잖아요. 이걸 보시면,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테두리 다 채우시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얘는 헤더니까 보시는 것처럼 색깔도 특별대우 해주셔야죠. 가운데 맞춤 하시고, 이러고 나서 모든 게 이제 시작하셔야 되는, 마음이 이제 안정화 되시는 그런 케이스인 거죠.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이거 로우 데이터잖아요. 로우 데이터의 양식을 주실 필요가 없어요. 결국 이게 보고서의 어떤 뭐 우리가 꾸며서 보고서를 해야, 보고를 해야 되는 그런 레포트라고 하면 얼마든지 여기에 색깔을 칠하거나 또는 뭐 글자색을 가운데로 맞춤하거나 이런 작업들이 필요하지만, 얘는 올곳이 그냥 어, 매출 데이터에서 조인돼야 되는 참조 레퍼런스 파일이잖아요. 근데 그 레퍼런스 파일에다 이런 행위를 한다는 것 자체는 사실 저는 그렇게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그러한 어떻게 보면 고정관념이잖아요. 그런 고정관념에서 좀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자, 이번 시간에는 어, <clears throat> 제가 전반적으로 어떤 시나리오를 말씀드릴 건지에 대한 부분인데, 자, 보시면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store 카탈로그 온라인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제가 이제 이거는 그냥 V 표시 체크한 거예요. 자, 왜냐하면 어, <clears throat> 이거를 관리하는 관리자분은 어떤 제품이 어디에서 쓰여지는지에 대한 부분은 너무나 직관적으로 우리가 표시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이걸 굳이 테이블 형태대로 이렇게 제품명, 그 다음에 만약에 뭐 어카운트에서 이걸 쭉 어카운트로 나열하면 사실 그게 더 의미가 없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과거에 Power Query를 했을 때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거를 반대적으로 원본을 처리하는 걸 했는데, 어, 직관적으로 봤을 때 이게 더 효과, 효율적이에요. 그렇죠? 데이터를 어떤 형태를 관리하는 게. 예를 들어서 지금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이, 이 프로덕트 같은 경우, 어, 얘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스토어하고 reseller한테만 판매한다라고 하시면 여기에다 제가 V 표시 체크를 한 겁니다. 여기에는 V 표시 체크가 됐던 X 표시 체크가 됐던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그러면 너무나도 직관적으로 한눈에 보면서 데이터가 아무리 많더라고, 많다라고 하더라도 해당되는 내용을 보시면서 그냥 체크만 하시면 아, 이게 어떻게 누락이 됐는지, 그리고 여기 잘못된 데이터가 있는지, 오히려 표 형태로 관리를 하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관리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인 거죠. 그러면 저희는 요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바꿔내야 되냐면 제품명, 제품명, 그 다음에 어카운트라고 하는 어카운트라고 하는 테이블로 만들어내야 돼요. 지금 만약에 들어서 이 제품명이 있다라고 하면 이 제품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 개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야지만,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이 네 개가 나와야 되잖아요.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네 개가 나와야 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네 개 다 나와야 되니까 여기도 행렬 전환해서 네 개가 다 나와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관리하게 되면 첫 번째 일단 먼저 중복이 좀 많이 나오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나와야지만 저희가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브이룩업으로 할인율에 대한 부분 가지고 다 일일이 여기다 적용해야지 완벽한 이제 이 테이블이 하나 완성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데이터를 관리하신다고 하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카운트별로 뭔가 바뀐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스토어에서 이게 빠져요. 이게 빠지면 얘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들을 다 일일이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이 다 하나하나씩 찾아가면서 이 변동사항에 대한 부분들을 일일이 필터를 가지고 삭제하시고 이런 작업들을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작업하시는 것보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어, 이 첫째 제품이 온라인에서는 이제 판매가 더 이상 안 된다라고 하시면 그냥 지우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너무나도 편리하게 우리가 관리할 수 있죠. 직관적이고 너무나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요 기능을 보면서 아, 요거는 파워 쿼리에 어떤 기능으로 처리하면 될지에 대한 부분을 한번 고민해 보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전반적으로 루틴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렸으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아, 어떤 기능이 필요하겠구나, 이걸 또 머릿속으로 한번 우리가 미뤄 짐작해 보는 것도 되게 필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내용들을 가지고 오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해당되는 내용에 대한 어카운트를 기반으로 해서 할인율을 가져와야 되고요. 제품명을 기준으로 해서 제품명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해당되는 값을, 판매가를 가져와야 되는데, 어, 원가에 대한 판매가에 대한 부분은 참조해야 될 게 지금 보신 것처럼 제품명 기준으로 해서 어카운트가 뭔지 이 두 개의 요소를 가지고 또 우리가 가져오셔야 되죠. 그리고 어, 일단 이 어카운트를 가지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표 형태로 만들어내는 것도 관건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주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는 우리가 조인을 하셔야 되는 거죠. 브이룩업이 필요하게 되니까 음, 조인을 분명히 이제 거셔야 된다는 것과, 그 다음에 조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부분, 조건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제품에 따른 어, 할인율에 대한 부분이 적용돼서 판매가에다가 그 할인율을 우리가 적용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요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 기본적인 루틴에 대한 부분들 어떻게 처리돼야 될지 어, 저랑 같이 한번 어, 다음 강좌에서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강좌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